네, 모세혈관 확장증은 말 그대로 모세혈관이 확장이 돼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뜨거운 사우나에 갔다 오면 얼굴이 빨개지잖아요. 건강한 피부는 다시 원위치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확장된 모세혈관이 다시 원위치로 되기 때문에 한 일시적으로 한 두 시간 정도만 얼굴이 빨개지는 거고요. 모세혈관 확장증을 가지신 분들은 이것들이 되돌아가는 기능이 고장이 나서 실질적으로 확장된 모세혈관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표피 쪽에 모세혈관이 약간 실지렁이 지나가듯이 빨갛게 이렇게 많이들 확장이 되는 거 모세혈관 확장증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이제 안면 홍조랑 좀 혼재돼서 말씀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이 모세혈관 확장증은 말 그대로 표피에 있는 모세혈관이 확장이 돼서 빨갛게 표피에 그 혈관이 보이는 증상을 말하는 겁니다. 모세혈관 확장증은 실제로 치료가 좀 어려운 편입니다. 가장 큰 흔한 원인은 과도한 스테로이드 연고 사용입니다. 특히 이제 아토피가 있다거나 건선이 있으신 분들이 오랜 기간 스테로이드 연고를 사용함으로써 그게 피부를 자극을 해서 우리가 모세혈관이 확장되는 경우가 가장 많은데요. 이런 경우는 이제 혈관 레이저라고 해서 혈관에 특성화된 이런 레이저를 이용해서 그 혈관을 쪼그라뜨려 주거나 터트려서 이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런 레이저들은 혈관을 직접 작용한다기보다는 혈관에 지나가는 우리가 적혈구를 대상으로 해서 레이저를 쏘게 되는데요. 그랬을 때 그 적혈구가 갑자기 그 파장으로 인해서 확장되고 뜨거워집니다. 그 뜨거워진 열기가 모세혈관 벽에 일시적으로 자극을 해주면 그것들이 이제 열작용을 받으면서 다시 수축을 하면서 이제 치료가 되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